우리 작품의 강점은 이거다. 신혜선 씨.
강점. 음, 야, 너무 계속 계속 똑같은 말씀을 드려서 좀 지겨우실 수 있겠지만 현실 밀착이라는 점이 저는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엄청난 강점이죠. 예.
이게 저도 시나리오를 보고 시나 이제 그걸 떠나서 저, 제가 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건 이게 진짜 내 상황이었으면 너무너무 무서웠겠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저는 뭐 그냥 예를 들면 지나가다가 조금 뭐 조금의 트러블만 봐도 지나가다가 뭐 교통사고가 나서 뭐, 뭐 트러블 생긴 것들만 봐도 심장이 덜컥 내려앉거든요.
심장이 막.
너무너무 무서워서. 근데 진짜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 얼마나 무서울까. 그런 현실 밀착이라는 점이 어, 저는 저희 영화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성균 씨.
네, 그렇죠. 이게 제일 좋은 강점인 것 같고 일상 다반사로 행해지는 우리의 그 습관들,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그 습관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부분. 그리고 나 이 관객분들도 내, 어, 나 영화를 보시면 뭐 우리 출연자들이 하는 그 중고 거래나 어, 그런 것들 이용하는 그런 모습들에서 어, 나도 저런데 나는 저러, 저러진 않아. 난 이건 조심해. 라고 이렇게 또 비교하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고 또 우리 배우들끼리의 그런 호흡, 케미, 케미도 우리 영화의 강점.
케미. 예. 네, 좋습니다. 이주영 씨.
어, 아, 저도 아, 사실은 이 영화를 아직 보지는 못해가지고 저는 이제 책으로 봤고 그리고 이제 제가 연기한 부분이 네, 그래서 이제 예측을 하는 건데 아까 저희 대, 대기실에 있을 때 여기 메가박스 대표님이셨나?
촬영을 했고, 예.
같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시사를 보시고 너무 무서우셔가지고 계속 핸드폰을 <laughs> 보셨대요.
네.
그래서 이제 아 그런 것도 어, 그래서 저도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어, 어떻게 나왔을까? 왜 저렇게 키가 크신 분이 왜 무서워서 핸드폰만 <laughs> 보셨을까?
배급사 대표님의, 예.
구십 킬로그램시래요. 구십 킬로그램.
대표님의 심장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예. 그렇죠. 배급사 대표님의 심장도 쫄깃하게 만드는, 예.
키가 거, 키가 백구십 정도 되시고 그런데 오, 너무 궁금하다.
어, 우리가 갑자기 대표님의 키까지 알게 되는, 예, 상황인데요. 예.
많은 정보를 지금 알게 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아까 저도 딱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궁금해졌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났고 어, 아, 또 하나 있었는데 깜빡 까먹었어요.
네, 나중에 생각나면 엄배 때 꼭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네네, 네네.
예, 오늘은 맞춰야 돼요. 자, 이렇게.